나를 쓰라는 말이 있네. 나 같은 애한테 쓰라고 하다니 너무 고맙다 다들 진짜.
야반원인가요? 다쁘씨?
고마워 진짜.
아니 낮춰가지고가 아니라 낮아가지고.
고마워.
그러면 땡지랑 정연님이랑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이게 황비리였다면서.
아, 나 왜 이렇게 잘 바쁘냐. 이따가 집중하고 할게요. 진짜 저 잠시만요.
근데 그러니까 경훈이는 딱 원딜 미드 못 쓰게 하면은 할만할걸?
저 존나 집중할게요 진짜. 와, 밥을 못 먹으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서 먹을래요 그냥.
나 없어.
말이 되냐고.
먹고 힘낼 거야.
뒷구멍 새로 파 그냥.
한초만 안돼 멈춰.
안 되겠다.
나 이길게 진짜. 존나 진짜 칼치면서 그냥 진짜 졸라 잘해볼게 진짜.
뭐 정연님 킨도 가능해?
킨드, 나 다 배나나 보네.
싸게 한 거 아닐 수도 있는데.
걸 수 있는 것도
이니시 걸 수 있는 걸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이.
바이 다 배드.
바이 좋아, 바이 좋아.
그런 생각도 있구나.
밀어준다.
다쁘 누나.
어우 짜증나.
이거 한번 싸워보실래요? 들어가 볼래요?
들어가 보자.
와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세주 칼날부리.
마오카이 노릴게. 마오카이.
갑니다.
이거 그냥 미포 봐줘. 죽여 죽여.
잡았다.
나 이제 뒤에 마오카이 마크 할게.
확인.
나이스.
합의. 나이스.
나 들어갈 거야 그냥.
먹을게요.
잡았어 이러면. 라인 밀자 이러면.
적정을 위치 모르지?
네.
적정 칼날부리야. 위 조심해야 돼 이제 위.
오케이.
아헤헤헤. Top이다, top, top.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봐봐. 내가 먹을게.
갈만해. 마오카이로 낸다 이건.
싸움 나면 말해주세요. Bottom. 싸워도 돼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싸워도 돼요. 저 있어요.
Top 미야.
괜찮아 해도 돼 이거.
아, 이거 킬, 아. 일단.
아니. CS 다
나이스.
아, 내가 킬 다 먹네. 아, 이거 bottom 와줄 수 있나?
아, 죽었다 이거는. 아니야 개새끼 왜 믿음이야를 안 치.
쿨하게 써야 돼, 이거.
이거 지금이라도 와줄 수 있어.
아, 이러면.
아니 왜 말을 안 해주냐고.
계속 얘기했다고.
이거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못 들었네.
아, 칼질했구나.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돼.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대휘 형이 해줘야 돼.
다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저 갔다. 이거 루샤님 오니까 추노, 추노, 추노.
올라갈게, 올라갈게 위로.
저거.
Top 솔킬인데 칭찬 안 해주시나요?
나이스, 나이스. 올 수 있나요?
왔어,
저 슬로우 걸긴 했어요. 슬로우 걸긴 했어요.
이거 제가 먹어도 돼요?
먹어, 먹어, 먹어. 잘하고 있어. 듬직해 그냥. 멋진 top이야.
든든하지?
네?
할 거야.
가도 되네. 너? 너?
다
너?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찔러보겠음.
너?
이거
아, 플래시 있구나. 아, 플래시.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살면 돼, 살면 돼. 나이스.
이거 싸움 걸릴 것 같은데?
나는 궁이 없긴 해.
저도 궁이 없어요. 이거 싸움 걸리면 좀 불리할 수도 있는데? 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킬?
나도 근데 노궁 없거든?
이거 피즈가 잘 물어줘야 돼. 피즈가 이 미포 물어줘야겠대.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물어줄 수
아, 이거
탔어, 탔어, 탔어.
있어?
칠게요, 바로 칠게요, 바로.
근데 빼야지, 어차피.
칠게요. 아, 이거.
아, 존나 아파.
먹었다. 자, 먹었어요, 전령.
여기 우리 하나 빠져야 돼.
우리 하나
위로 빼줘, 위로.
저 Q 한 번 더 있어, Q 한 번. 아, 빨리 뒤로 가야겠다. 빠지는 게 나을.
이거 물래? 우리 하나 물 수 있어.
안 돼.
어떡해요? 저 윗라인 이거.
여러분 우리 하나한테 다 죽겠는데? 아이고. 이거 너무 그 위로 다 어그로 끌렸어. 밑에 봐야 되는데.
불러주세요, 피즈님.
그거 전령 미드에 푼 후에 용 먹자 그냥.
네, 미드님, 블루.
어때? 그러니까 빨리 이거 밀어.
어차피.
풀고 그거 해야 되는데.
이거 미포 노릴게요.
저 친다.
미포 칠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요?
미포 한번 물게 있나?
미포!
갈게, 갈게, 갈게. 가는 중.
이거 미포 좀 봐주세요. 미포 봐주세요. 미포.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잘 물었다 방금은. 네.
살짝 빼면서, 빼면서.
아, 아파.
아, W가 늦었다.
다 죽었네?
가봉이 존나 아프네.
좋네. 가봉이.
야, 가봉이, 가봉이.
이러면은 전령 못 붙여. 이거
가봉이 일단
이거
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이거
쫓아왔거든?
밑에 bottom 와주세요.
와줘야 돼.
저 bottom 3명이다. 이거 어떡하냐?
여기 세 명이야, 이거 형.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가도 돼.
물어주세요.
가봉이 필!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이거 바로 치죠. 저 여기 포지션 일로 잡을게요.
아유.
저 만약에 싸움 걸리면 걸어도 돼요?
이쪽을 아래로 잡자, 아래로. 쌈 따먹힌다.
이거 잠깐 위험한데?
이거 오리공 생각해.
위험한 것 같아요.
응?
퍼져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위험하다.
저 오리 물까요? 우리 물 수 있는데?
이거
나 포지션이 너무 안 좋거든?
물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물까요? 우리 물게요? 오리 물었어요. 오리 하나.
근데 이거 계속 못 핀다.
아, 죽었다, 이거. 야, 미포, 미포, 미포. 나이스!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이거지!
바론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겨라!
바론 가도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바로를 먹어?
응, 이미 늦었어?
좋아.
좋았다.
푸시하면서 내려갈게, 나. 오케이?
싸움 걸렸어. 싸움 걸렸어.
응?
싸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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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포터.
아, 가야 돼, 가야 돼.
아, 씨,
아, 제발. 좀만 천천히.
들어갔어.
나 빼는 중.
이거 모대 호응해줘야 돼. 우리 모여라.
이거 싸움 물렸어요.
데리고 와, 아무나 데리고 와, 그냥.
이거 호응해줘, 호응해줘. 다 붙어, 피즈도.
우리 피즈 멀어요.
가는 중, 가는 중.
싸움 걸까요?
나이스.
걸어요?
나이스. 그럼 이대로 걸어도 돼.
걸어도 돼요, 이거. 걸어도 돼요.
응?
물렸다.
노궁이야, 노궁. 상대 오리 노궁이야, 오리.
응?
이거 용봐, 용봐, 용봐 그냥.
나이스, 이거.
들어오는데? 뭐야, 내서.
파악씨. 점화 걸어놨어.
들어가서.
아씨. 아이, 잘 도망간다, 쟤. 알로하 잘생겨가지고는.
용보자, 용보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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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여기 숨어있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섹시해.
여기 숨어있나? 여기 있다. 진짜.
이거는 좀.
이거 한타 봐요.
해야 되지?
한타 봐줘, 봐줘, 봐줘.
어?
여기 풀 빠졌다.
타요 살아남을 수 있어?
이쪽이야? 어, 살았.
봐줘, 여기 좀.
어때? 나의 썰라인, 국정아?
저쪽이 아니었구나. 어떻게 풀?
이겼다. 여러분 밉시다. 미드 쭉 밀어주세요.
끝났어요.
네.
와, 저 근데 진짜 잘 건 건데 지네.
<laughs> 성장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일로와, 가봉아, 일로와! <laughs> 씨, 아!
모데카이저 너무 세다, 이거.
깔끔. 오브젝트 위주로 하면은 뭐.
아니, 내가 바로 오버로킹 펴줬잖아.
아, 아니 근데 이거 바이 캐리다, 바이 캐리.
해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했어요.
아니, 기분 좋으라고 한 말이고
아니,
좀 던진 게
사실
내가 봤는데
있어서.
타요 형 때문에.
top 정글이 잘했어. 미드 원딜은 솔직히 이번 판 한 거 없어, 인정.
아, top이 너무 잘했음, 진짜. 저 미드한테 실수를 해가지고.
아, 나는 한타에서 보여줬잖아. 한타에서 보여줬잖아. 임아니 아무것도 못하겠다니까.